오늘은 면역과 면역 비책에 대해서 깊이 있는 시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네.
오늘 저와 함께할 신성호 영양학 박사님을 소개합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신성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면역비책 런칭을 맞이해서 유익한 정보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기대되는 오늘입니다.
예.
박사님, 네, 팔월 십오일이었잖아요.
네.
네, 어떻게 잘 보내셨어요?
그래요. 자, 대한민국이요, 독립된 역사적인 날이었잖아요.
네.
그만큼 의미 있는 시간 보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모든 국민들이 뜨거운 가슴으로 독립을 외치지 않았을까요?
네.
근데 지금은 코로나 시대이니까 뜨거운 화두로 있는 것이 면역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네. 그럼요. 예, 맞습니다.
면역의 모든 어려움으로부터 독립하는 날이 바로 오늘인데요.
네.
그것을 기념하면서 우리 면역 독립 만세 한번 외쳐볼까요?
아, 좋습니다. 그래요.
면역 독립 만세!
만세!
<laughs>
<laughs> 자, 이렇게 외치니까요, 면역에 대한 뜨거운 마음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네. 정말요. 마음이 뜨거워지고요.
예.
후끈후끈 달아오릅니다.
네.
지금 함께 해주시는 분들도 함께 지금 같은 마음을 나눠주고 계신 것 같아요.
네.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지금 관심을 갖고 있는 게 면역이죠.
네. 맞습니다.
면역 너무 중요한데 면역 관리 평상시 어떻게 하세요, 박사님은?
자, 예, 저는 제가 면역 저서도 출간을 했잖아요.
네.
저는 일상에서 면역 습관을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음,
저는 그래서 규칙적인 수면 관리, 또 충분한 수분 섭취, 그리고 꾸준한 만보 걷기 열심히 실천하고 있습니다.
네. 진짜 걸으세요, 만보?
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거 하루에 만보 걷는 거 이거 보통 일 아닌데 저도 노력은 하고 있는데 사실은 쉽지가 않아요.
예. 네.
요즘 같은 때에는 보통 면역 말고 진짜 강력한 면역을 지켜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요즘인데요.
맞습니다. 네. 네.
너무 중요한 이 면역, 면역이란 도대체 뭘까요?
네. 자, 면역력이란 외부의 공격으로부터 우리 몸을 스스로 보호하는 능력을 의미하게 됩니다. 건강한 면역 능력을 유지하시려면요, 면역력이 활성화되셔야 하는데요.
네. 어, 네.
면역력이 활성화된다는 이야기는 외부로부터 공격하는 세균이나 바이러스를 제대로 방어를 하고 또 내 안에 변형되어 있는 세포들도 충분히 인식하고 제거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셔야 합니다.
네. 어, 네. 네. 그게 면역이군요. 요즘 같은 때 왜 이 마스크 쓰세요?
맞습니다.
외부로부터 오는 공격이 너무 많기 때문이죠.
네. 그렇죠?
잘 인식해서 제거하는 것이 면역이다라는 게 기억에 남는데요.
네. 예, 맞습니다.
이 면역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면역이 왜 떨어지는지도 알아야지 답을 찾을 수가 있죠.
음, 네. 그럼요.
면역 왜 떨어지는 거죠?
자, 우리가 면역력이 떨어지는 이유는 매우 복합적입니다.
네.
자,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과도한 독소의 축적, 우리가 생활 가운데 노출되어 있는 생활 독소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굉장히 많네요. 네.
우리는 날마다 이러한 접촉을 통해서 면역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겠고요.
음.
또 영양의 불균형입니다.
음.
맛있는 음식은 드시는데요, 정말 필요한 영양소가 부족해서 영양 결핍이 오게 되고, 영양 결핍은 체력 손실로 이어집니다.
네. 네.
이것 또한 면역력이 떨어지는 이유가 됩니다.
네.
자, 세 번째는 스트레스인데요.
네.
스트레스 날마다 받으시죠?
매일매일 받죠. 하루라도 안 받을 때가 없어요.
맞습니다. 맞아요.
<laughs>
그런데 이러한 스트레스는 누적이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스트레스가 누적이 되면 활성산소가 형성이 되고 이 활성산소는 또 우리 몸의 면역력을 떨어뜨리게 되죠.
네. 와, 그렇군요.
자, 그리고 네 번째는 세균과 바이러스의 공격입니다.
네.
지금 대한민국이 비상이죠.
초비상이죠.
예, 코로나 맞습니다.
난리 났습니다.
지금 코로나로 인한 재확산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 초비상 시대이기도 한데요.
네. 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면역 관리 더 신경을 많이 쓰셔야 합니다.
와, 여기 이유에 해당이 된다면 면역관리의 대상이 되는 거고요. 지금 박사님 말씀드리면서 전 되게 조금 슬퍼졌어요, 박사님.
네. 왜요?
이 네 개가 다 해당이 돼요.
네. 맞, 그렇죠?
일반인들은 그러지 않을까 싶은데 우리 이거 보시는 분들 어떻게 네 가지 중에 해당이 되나요?
음.
많은 분들이 스트레스에 약하시고요.
아, 그래요.
지금 이 코로나 시대에 바이러스 많이 걱정들 하실 것 같아요. 다 해당이 되는데 참 이 네 가지 이유 너무 공감이 됩니다.
맞습니다. 음. 네.
그런데 이 슬퍼지는 마음 우리가 다시 잡아야 되겠죠?
예, 맞습니다.
답을 좀 알려주세요, 박사님.
자, 저희한테 희망이 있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많은 분들이 적절한 운동과 또한 건강한 식생활 습관을 실천하지만 지금은 무엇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건강식품을 적극적으로 지금 섭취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네.
우리 강사님께서는요, 면역력에 도움이 되는 식품 혹시 기억나는 거 있으세요?
오. 네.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모두 이렇게 대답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면역하면 두 글자 딱 떠오르죠.
네.
빨간색.
오, 빨간색.
제가 입은 옷처럼 홍삼이 딱 떠오릅니다.
예, 맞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먹어보셨을 거고요.
네.
그리고 각 가정에 하나씩은 다 가지고 계실 겁니다. 또 부모님 선물을 위해서 가장 많이 활용이 되고 있는 게 바로 이 홍삼인데요.
네. 그것이 바로 홍삼이죠.
예.
주변 지인들도요, 저한테 어찌나 많이 문의를 하던지 홍삼에 대한 문의가 많습니다.
네. 예.
저희 집 식구들도 점점 이제 연세가 들어가시면서 면역이 떨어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또 노화가 있잖아요.
네. 네. 아, 영향이 있습니다.
그렇죠. 연세가 드시면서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이 면역을 보호하기 위해서 자녀분들도 걱정이 많으실 거예요.
음. 음. 네.
그런데 부모님들한테 갈 때 빈손으로 가가지고 건강하세요 그러면은 마음이 불편하고 네.
네. 부모님 마음 불편하세요. 네.
<laughs> 그런데 양손 무겁게 가면서 건강하세요, 이거 열심히 드세요, 그런 마음이 어때요?
예. 아. 어, 뿌듯합니다.
뿌듯하죠.
예.
마음이 편안하죠.
그래서, 네. 사랑은 표현하라고 했거든요.
잘 표현을 해야 됩니다. 홍삼 너무 중요한 기능성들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가요?
네. 네. 자, 홍삼은 남녀노소 불문하고 누구나 많은 분들이 섭취하고 계시는데요. 홍삼 하면 면역 많이 떠오르시죠? 그래서 홍삼 하면은 면역력 증진 외에도 피로 개선, 그리고 며-, 혈소판 응집 억제를 통한 혈액 흐름 개선, 기억력 개선, 항산화 기능과 같이 바로 홍삼이 가지고 있는 진세노사이트의 함유량이 삼에서 약 팔십 밀리그램 정도의 합계 이르면 다양한 효과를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네. 우와, 놀랍습니다.
예.
이 면역 받기도 힘든데요. 홍삼은 무려 이 다섯 가지를 인정받았고요.
네.
많은 분들이 홍삼하면 면역만 생각하시는데 피로 개선, 그리고 사십 대 이후부터 쫙 밀려오는 혈액 문제, 기억력, 항산화까지 이 다섯 개의 기능성을 인정받은 독보적인 홍삼, 그래서 대중 면역에 꼭 사용되는 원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우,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런데요, 박사님, 지인분들이요 이렇게 문의를 많이 하세요.
네. 네.
홍삼 꾸준히 먹는데 왜 나는 건강 효과를 못 보냐?
네.
이렇게 저한테 따지시는 분이 있어요.
예, 맞습니다. 자, 홍삼은 체질에 따라서 그 효능이 다양하게 나타나는데요. 특히 한국인의 삼십칠 퍼센트는 홍삼을 섭취하셔도 효과를 제대로 보시기가 어렵습니다.
네. 오. 네.
그 이유는 홍삼이 가지고 있는 사포닌을 분해하는 효소가 거의 없거나 또는 일부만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그러한 효과를 보시는데요.
네. 네.
또한 한 육십이 퍼센트가 사포닌을 분해하는 능력을 가지고 계시더라 하더라도 개인차가 워낙 심하기 때문에 효과를 기대하기가 어려우신 거죠.
네. 아. 와, 그러니까 우리가 먹는 홍삼은 똑같은 홍삼인데 우리 몸에 따라서 이거를 받아들이는 사람, 못 받아들이는 사람, 이 비율이 열 명 중에 네 명은 이걸 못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네. 네. 음, 네. 음, 맞습니다.
홍삼에 투자하시는 분 많을 텐데요. 열 명 중에 네 명은 좀 큽니다.
그래요. 음, 맞습니다.
저도 박사님 말씀 들으면서 홍삼 먹을 때 아까 오 대 기능성이나 있었는데 그만큼의 효과를 못 본다는 느낌 저도 받았거든요.
음, 네. 음, 네.
저도 그 열 명 중에 네 명 혹시 아닐까요?
충분히 그러실 수 있습니다. 우리 강사님처럼 이렇게 홍삼을 열심히 드시지만 효과를 보지 못하시는 분들이 제법 많이 계시거든요.
어, 네. 와, 저 같은 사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방법이 있나요?
예, 맞습니다. 우리 강사님과 같은 분들은 바로 홍삼에다가 발효과학을 접목을 해서 발효 홍삼으로 섭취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오,
자, 발효라고 하는 것은요, 미생물과 효소를 이용해서 우리 몸 안에 새로운 합성분들이 합성이 됩니다.
네.
우리가 보통 발효식품이라고 하면은요, 젓갈, 김치, 또는 식초와 같은 거 성분들이 있거든요.
네. 네.
이러한 발효식품들은 소화 흡수를 도와주기도 하고 정장작용도 유리하고 저장성도 매우 뛰어납니다.
음, 그렇죠.
이러한 기술을 홍삼에 적용하게 됩니다.
적용을 하면
맞습니다. 홍삼에 이러한 유효, 유효한 미생물과 효소를 적용을 해서 홍삼에 있는 유효 성분들이 흡수가 용이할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 놓은 이런 삼을 프리미엄 홍삼이라고 하는데요. 그것이 바로 발효 홍삼입니다.
발효 홍삼, 홍삼에 있는 모든 유효 성분들을 잘 흡수되도록 만든 그 과학이 바로 발효과학이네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발효홍삼, 홍삼의 건강 증진을 위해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요 포인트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런데요, 박사님, 일반 홍삼과 이 발효홍삼 정말 이 흡수율에 있어서 차이가 나나요?
네. 음. 맞습니다. 일반 홍삼과 발효 홍삼은 이 진세노사이트의 대사율과 체내 흡수율에 한 두 배 이상 차이가 나는데요. 특히 발효 시에 compound K, 알에이치 원 플러스 알지 투, 알지 쓰리, 에프 투, 그리고 알케이 원, 그리고 알지 파이브라고 하는 대사산물들이 증가하기 때문에 흡수가 훨씬 더 용이한 상태로 쓰실 수 있습니다.
오, 음, 네. 우와, 두 배 이상 대사와 흡수가 쫙쫙쫙 되니까요.
네.
와, 확실히 다르겠는데요.
예.
차이가 나는 이유가 있다는 걸 이 시간 확실히 알게 되었.
맞습니다.